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대한중앙의 한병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권리금 소송에서 임대인의 방해행위로 보지 않는 정당한 사유 5가지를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가 보증금 또는 차임을 지급할 능력이 없는 경우, 임차인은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가 보증금 및 차임을 지급할 능력이 있는지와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이행할 의사와 능력이 있는지 자신이 알고 있는 정보를 제공할 의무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위반할 우려가 있거나 임대차를 유지하기 어려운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입니다. 세 번째, 임대차 목적물인 상가 건물을 1년 6개월 이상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네 번째, 임대인이 선택한 신규 임차인이 임차인과 권리금 계약을 체결하고 그 권리금을 지급한 경우입니다. 다섯 번째, 상가 건물이 대규모 점포 또는 준대규모 점포의 일부이거나 국유재산, 공유재산일 경우 권리금 적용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지금까지 임대인이 방해 행위로 보지 않는 정당한 사유 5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법무법인 대한중앙 한병철 변호사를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